LA사랑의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Happy Sunday! 즐거운 크리스마스 우리 친구들 잘 보냈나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가족들과 주위 친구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보냈길 바래요. 자, 우리 다 함께 기도하면서 예배를 시작할게요. 기도선 아멘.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아 같이 기도드릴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각자 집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 한 명 한 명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을 느끼고 배우는 시간을 주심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Jesus Messiah, name above all names, blessed Redeemer, Emmanuel, the rescue for sinners, the ransom from heaven, Jesus Messiah, Lord of all. Jesus Messiah, name above all names, blessed Redeemer, Emmanuel, the rescue for sinners, the ransom from heaven, Jesus Messiah, Lord of all. Jesus Messiah, name above all names, blessed Redeemer, Emmanuel, the rescue for sinners, the ransom from heaven, Jesus Messiah, Jesus Messiah, Lord of all. Jesus Messiah, Lord of all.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정성껏 준비한 헌금을 위해 기도할게요.
선생님도 선생님도 빨리 코로나가 없어지게 해주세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해주고 그리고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나는 크리스마스 탄생하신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laughs> 전도사님, 밤이 되면 하늘에서 별을 볼 수가 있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이 너무 예뻐요. 정말 와, 오늘 밤에는 별이 진짜 많이 있어요. 너무너무 예쁘다, 그죠? 그런데 저기 저 별 보여요? 저 별은 다른 별보다 더 큰 것 같고 더 많이 반짝이는 것 같은데요? 정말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더 크고 반짝이는 것 같아요. 오, 저 별은 도대체 무슨 별일까요? 근데 너무 예쁘다, 그쵸? 아, 성경에도요, 저렇게 크고 반짝이는 별들을 관찰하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는데 한번 들어볼래요? 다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쏙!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마태복음 2장 6절 말씀. 동쪽 나라에서 별을 공부하는 동방박사들이 있었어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나서 몇 달 후에 캄캄한 밤이었어요. 동방박사 세 사람은 하늘에 있는 별을 보고 있었어요. 별은 무슨 모양일까? 별은 무슨 색일까? 하면서 반짝반짝 별들을 보고 있었어요. 저기 좀 보세요. 크고 반짝이는 별이 떴어요. 동방박사들은 깜짝 놀랐어요. 오, 저 별은 분명히 왕이 태어났다는 것을 알려주는 별이야.
동방박사 세 사람의 가슴은 콩닥콩닥 뛰었어요. 우리 어서 저 별을 따라가자. 왕이 태어나신 게 틀림없어. 얼른 왕을 만나러 가자. 잠깐, 우리 왕께 드릴 선물을 가져가야지. 뚜벅뚜벅 동방박사들이 커다란 별을 따라갔어요. 뚜벅뚜벅 동방박사들이 왕을 만나러 갔어요. 드디어 동방박사 세 사람은 큰 성에 도착을 했어요. 아주 아주 커다랗고 반짝반짝 빛나는 성이에요. 세상에 왕으로 오신 분이 여기 계실까요? 아니요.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은 이렇게 크고 멋진 성에는 계시지 않았어요. 커다란 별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왕은 어디에 계실까요? 뚜벅뚜벅 동방박사들이 커다란 별을 따라갔어요. 뚜벅뚜벅 동방박사들이 왕을 만나러 갔어요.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 위에 별이 멈췄어요. 정말 이곳에 왕이 계실까요? 동방박사 세 사람은 마음이 콩닥콩닥 두근거려요. 삐걱삐걱 문이 흔들리면서 열렸어요. 와, 동물들 사이에 구유에 누인 아기가 보였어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오셨어요. 동물들이 잠자는 마구간에 동물들의 밥을 담는 구유에 아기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낮고 낮은 모습으로 섬김의 왕으로 오셨어요. 동방박사 세 사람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선물로 드렸어요. 이 동방박사 세 사람은 이 땅에 오신 왕 예수님께 엎드려 절하며 경배했어요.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드린 이 선물에는 의미가 있어요. 먼저 황금은 예수님이 왕이심을 말하는 거예요. 모든 것의 왕이시고 우리를 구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왕을 의미해요.
두 번째 선물인 유향은 예수님이 제사장이 되심을 의미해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용서를 해달라고 하는 그 중재자의 역할을 예수님께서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 드린 몰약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다는 것을 의미해요. 예수님만이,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천국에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의 왕이 되시고 제사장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그 왕으로 오셨지만 가장 낮은 모습으로 우리를 섬기기 위해 오셨어요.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경배를 이렇게 드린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면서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섬기는 그런 섬김의 어린이가 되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세상에 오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심을 언제나 믿고 기뻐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예수님은 낮고 낮은 모습으로 섬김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믿고 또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2020년이 다 지나고 다음 주에는 2021년 새해가 시작돼요. 친구들, 2021년 새해는요, 우리 함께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을 해볼까요? 2021년 1월 4일 월요일부터 1월 8일 금요일까지 2021년 신년 특별 새뜻 부흥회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저녁에 7시에 만나서 함께 찬양하고 말씀 듣고 또 재미있는 활동도 하면서 우리 예배 드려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함께 재밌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지난번에 받은 그 신년 특새 배너를 예배드리는 장소에다가 딱 붙여놓고 또 신년 특새 패킷과 성경책을 준비해서 예배 시간에 꼭 만나요. 오늘 2부 예배가 끝난 후 10시에 우리 온라인으로 선생님과 함께하는 Bible study 시간을 가져요. 우리 12월 activity 패킷 중에서 이제 마지막 한 개 남았죠? 마지막 한 개 남은 우리 그 자료를 가지고 잠시 후 10시에 선생님과 함께 온라인에서 만나요. 친구들 모두 안녕!